자, 경안살은 무엇인가요?
아, 경안살이라는 게 그 안자가 바로 눈안자입니다.
예.
그거 뭐냐? 눈물이 끊임없이 흐르는 팔자를 경안살이라고 합니다. 경안살 같은 경우는 왜 눈물이 끊이지 않냐? 삶이 빈곤하고 힘들고 걱정거리가 많고 고민거리가 많은 거를 경안살이라 말합니다. 그러면 원래 성격이 예민하셔가지고 고민을 하고 걱정하고 사서 고생한다고 하잖아요. 쓸데없는 걱정으로 고민 많은 사람은 경안살이 아니고요. 원래 천성입니다. 그리고 경안살을 타고났었을 때는 이거는 딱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14세 이후인 15세부터 시작이 됩니다. 경안살 타고난 팔자는 15세부터 시작이 돼요. 그럼 왜 팔자인데 왜 한 살부터 시작이 안 되냐? 그것까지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 신령님을 얘기하기에 그냥 15세부터 경안살이 시작한다라고 제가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15세라고 알고 있는 거고요. 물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공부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신령님이 알려준 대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15세죠. 근데 다른 사람들은 무속인이라 하더라도 경안살이라는 자체를 처음 듣는 분도 계시죠. 그래서 경안살은 분명히 존재하고요. 경안살이 끼게 되면 어떤 현상이냐? 흔하게 뭐 눈병이 생기고 뭐 눈이 침침하고 눈에 무슨 시력이 안 좋아요. 해당 안 돼요. 그냥 눈 한자만 해당이 되는 거고요. 전혀 해당이 안 되고요. 15세 때 어떤 게 생기시냐? 우선 자꾸 왜 연필을 이렇게 졌는데 지웠잖아요. 이렇게 볼펜이나 이렇게 돼요. 어느 순간 볼펜이 떨어져요. 계속 떨어져. 그게 시초예요. 아, 우기는 게 아니고요. 신령님이 알려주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꾸 내가 목욕한 지 한 일주일도 안 됐는데 목 부분이 자꾸 근지러워요. 이렇게 목이 근지러워. 그 다음에 세 번째, 유난히 여기 정수리에 땀이 난 사람 있잖아요. 땀이 납니다. 그게 세 가지 증세가 있으면 경안살을 타고난 팔자예요. 그러면 살도 운세라는 게 있고 팔자라는 게 있거든요. 운세는 바꿀 수가 있어요. 팔자는 못 바꾸냐? 팔자는 경안살을 해서 팔자를 해도 바꿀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살자가 들어있게 되면 살을 푼다 해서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거든요. 단지 15세 시작을 했는데 만약에 이 사람이 50세 넘어서까지 그게 계속 그런 팔자예요. 근심 걱정이 끊이지 않고. 근데 50 넘어서 경안살을 풀 수는 없고요. 왜 그러냐면 50세까지 하면 벌써 35년이 흘렀잖아요. 그래서 못 바꿔요. 근데 35년 안쪽이면은 경안살 무조건 풀 수가 있어요.
남은 삶 자체를 편하게 살 수 있는 길이 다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나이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벼락대감이었습니다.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